안녕하십니까. 계양산 농사꾼 다시 뵙습니다. 이천오 년 에, 지금 작년에 비해서 지금 시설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에, 제가 좀 투자를 했고, 예, 이 저 한봉 황금 토닉벌을 가지고 올해 좀 획기적으로 많이 증식하기 위해서 에, 증식을 어, 저, 시설을 했는데, 지금 현재 시설 자체는 좋은데 올겨울에 너무 추워가지고 이 벌 상황이 많이 안 좋습니다. 지금 에, 열다섯 통이었는데 작년에 월동까지도 잘 났습니다. 잘 났는데 갑작스레 한파가 와가지고 열다섯 통 중에서 열 통이, 예, 열 통이 지금 이렇게 보지만은 다섯 통밖에 안 남았습니다. 이게 저 너무 춥다 보니까 산란이 잘 이루어지지가 않고, 이렇게 해서 에, 노봉들이 많이 죽다 보니까 이 새끼들이 번식이 안 됐어요. 산란이 너무 저조했습니다. 그래서 열다섯 통이 다섯 통 남고 아주 어려운 상황이 와 있는데, 그래도 다행히 남은 벌들이 아주 잘, 예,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고 강군이, 강군으로 지금, 예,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마음을 놓긴 놓는데 올해 뭐 다섯 통이지만은 그래도 이 다섯 통으로 많이 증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작년 경험을 쌓아서 이게 시설도 해놓고 해서 이걸 철저하게 올해는 더 경험을 바탕으로 이렇게 벌, 벌을 좀 증식을 해볼까 합니다. 예, 벌들이 지금 저 여기 보면은 예, 지금 화분이 들어오고 있어요. 화분이, 이 화분이 아마 이 산에 무슨 꽃 같은데 이 복수초 같아요. 복수초, 일찍 피는 꽃, 복수초가 지금 복수초 화분이 들어온 것 같아요. 아주 작업을 잘하고 있습니다. 아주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얘네들이 지금 너무 행복하게 하는 것 같아요. 예. 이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이놈들이 이렇게 살아남았다는 것 자체가 너무 참 좋습니다. 제가 이제 보람도 느끼고, 열 통은 죽어서 없어졌지만은 그래도 이 벌들이라도 살아남은 것이 참만 다행이고 축복이라고 봅니다. 하늘의 축복. 이 자연은 위대합니다. 화이팅을 한번 해봅시다. 계양산 농사꾼 여기까지.
할, 할렐루야.
감사합니다. 예. 잘 됐.